안녕하세요. 허브경제티비입니다. 오늘 볼 종목은요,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이라는 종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조선애들 어, 나쁘진 않았어요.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긴 했는데 성광벤드도 그렇고 에스티엑스 엔진도 반등을 좀 큼지막하게 보여줬고요. 그 다음에 에이치디 현대마린 엔진이죠. 얘는 어, 얘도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조선애들 물론 이제 시장도 나쁘지 않았고, 그래서 조선애들도 좀 상승을 좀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줬다. 그뿐만 아니라 오늘 한국 조선업체들 선박 부족 속에서 미 해군 유지보수 기회를 포착을 했다라고 얘기가 나오면서 저희가 오늘도 이제 공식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를 해드렸죠. 일단 한국 선급, 장금 상선, 뭐 현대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과 메인 엔진이라든지 발전기 최적 정비 위한 씨비엔 기술 공동 개발을 한다라고 해서 나름의 일단은 뭐 이슈가 나오기는 했는데, 뭐 이것 때문에 움직였다라고 보기는 조금 어렵고요. 일단은 전반적인 분위기가 나쁘지는 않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 엔진 도약 엔진 장착해갖고 좀 긍정적으로 얘기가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고, 뭐 우리가 알고 계시겠지만 트럼프가 또 긍정적으로 우리가 뭐 우리 한국 조선은 좋다 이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같이 움직였다라고 판단하는 게 맞겠죠. 더군다나 지금 시장의 분위기도 나쁘진 않아요. 그동안에 우리나라 시장을 짓눌렀던 정치 리스크가 내일이면 해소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기대감이 조금 있죠. 그러면서 지금 사 거래일 동안 계속해서 양봉을 뽑아져 나가고 있는데, 어, 오늘까지 나온 뉴스들을 좀 종합해 본다라고 하면은 내일 아마 탄핵이 될 가능성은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. 그렇다라고 하면 다음 주도 역시 주가는 꾸준하게 상승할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된다. 대선 정국으로 또 바로 들어가다 보니까 테마들도 우후죽순 막 생겨날 거고 재미있는 시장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반등을 보여준다라고 했을 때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천오백오십에서 이천육백 정도까지, 코스닥은 한 칠천이백오십, 아, 칠백이십오에서 칠백오십까지, 이 정도까지는 조금 반등 구간이 열려져 있지 않을까, 그렇게 기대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되겠고, 말씀드렸듯이 얘가 이렇게 밀려 내려갈 때 여러분들 주가가 와 여기까지 왔네? 그러면 얘 이렇게 밀려 내려가는 거 아니야? 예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접근해야 될 구간에서 접근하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나중에 결국 올라올 때 여러분들 이 구간 안에서 접근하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그렇기 때문에 도전해봐라. 예. 얘가 뭔가 악재가 있어서 밀릴 수는 있지만 내가 확인했을 때는 악재는 딱히 보이지 않는다. 그렇다라고 하면 내가 들어갈 수 있는 구간이다라는 거였죠. 그래서 지금 뭐 이런 자리에서 혹시라도 뭐 여기서 접근하지 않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구간에서라도 들어가 봐라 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, 뭐 어떻게 하셨는지 모르겠고, 일단은요, 결국은 여기서부터 들어가셨던 분들, 여기서 들어가셨던 분들 지금 구간에서는 다 뭐예요? 플러스죠. 일단은 여기 이십일선 라인에서 한 번 정도 저항을 좀 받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오늘도, 오늘도 어, 뉴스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그 뉴스의 구십 퍼센트가 다 이제 윤석열 대통령 탄핵 이런 쪽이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기대감이 굉장히 좀 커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결국 이제 탄핵이 될 거다, 가결될 거다, 예, 이런 기대감은 계속해서 좀 커지고 있다 보니까 오늘도 시장도 마찬가지겠지만 종목도 이십일선을 그냥 가볍게 돌파해주는 모습이 연출되었더라. 예, 나쁘진 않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여기서 접근하셨던 분들 또는 여기랑 여기랑 접근해서 평단 여기든지 아니면 여기서 접근하셨던 분들이라든지 그분들은 지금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는 한 십, 십삼 퍼센트 뭐 중간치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본다면 한 오 퍼센트? 예, 이 정도로 일단은 여러분들 지금 계좌에 조금 찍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 좀 기다려 보자고요. 조금 더 가져가 보자고요. 일단은 여기 한 십오만 원 정도를 어떻게 돌파를 하느냐. 여기서 쌍봉이 될 수도 있기는 한데 일단은 시장의 분위기랑 조선 업황의 분위기만 놓고 보면은 이게 쌍봉으로 마무리가 되는 게 아니라 우리는 뭘 기다리는 거죠? N자형 파동으로 돌파가 나오는 걸 기다리는 거죠. 여기까지는 역배열이었고 여기서부터는 정배열로 전환되는 초입 구간의 첫 번째 눌림 구간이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돌파가 나올 수 있다라고 보는 거고, 그 목표 구간은 어디예요? 요 정도 라인, 한 이십에서 십구만 원 정도, 요 정도 라인 오면은 그때 우리 한번 정리를 해보자라는 관점으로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야, 여기가 전 고점이기 때문에 나는 여기서 한 이분의 일 정도 정리하고 혹시라도 눌리면 여기서 또 잡고 돌파할 때 그때 따라가겠어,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그게 나쁘진 않다라고 봐요. 예, 그게 나쁘진 않고 얘가 여기서 돌파가 나오고 이 구간의 눌림에서 내가 또 들어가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그것도 저는 괜찮다라고 봅니다. 다만 어, 저라면은, 저라면은 일단은 시장의 분위기라든지 업황의 분위기까지 놓고 보면은 이 고점 라인은 돌파할 가능성이 조금 더 높기 때문에 다른 영상들 보시면 제가 전고점 라인은 일단 돌파보다는 저항이니까 물량을 좀 축소하는 데 활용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긴 하지만 시장과 업황의 분위기까지 확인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 구간은 돌파할 확률이 더 높기 때문에 일단 물량 가지고 가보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 허브경제TV 공식 채널 보시면은요, 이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좀 필요한 것들 봐야 되는 것들 저희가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놓고 있거든요. 이것만 놓고 보셔도 여러분 오늘 시장에서 봐야 될 것들 다 체크한 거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봅니다. 영상에 보시면은 댓글에 링크가 있으니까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되겠고요.
저희가 이제 크리스마스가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선물이 있는데, 선물이라는 게 또 무한정 할 수 있는 건 아니라서 여러분들이 뭐 선착순이겠죠. 그래서 여러분들 거, 여러분이 가져가야 될 거 다른 사람이 또 가져갈 수 있어요. 미리 챙겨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늦지 마시고 오시고 저희한테 문의를 남겨 놓으시면 됩니다. 오늘 하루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. 탄핵이 될지 안 될지 우리가 백 퍼센트는 모르겠지만 가능성은 굉장히 높다라고 보면 되겠고, 한국 시장을 억눌렀던 예, 그 악재는 해소가 됐기 때문에 시장도 긍정적으로 분위기가 바뀔 거고, 탄핵 가결이 되자마자 대선 정국이 오기 때문에 우리나라 시장 정말 재미있게 움직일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지금까지 잘, 어, 포기하지 않고 지금까지 잘 버티신 분들, 아, 축하드린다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